이천이십사 년 사람들이 많이 찾는 삼십만원대 드론. DJI Mini 포케이 초경량 카메라 드론은 입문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뛰어난 포케이 카메라 성능 덕분에 놀랍도록 선명한 영상을 촬영할 수 있어 소중한 순간을 고화질로 기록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삼십일 분의 비행시간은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서 더욱 즐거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스틱형 리모컨으로 조작이 쉽고 직관적이며 경량 디자인 덕분에 휴대도 간편합니다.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이 드론은 새로운 하늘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입니다. 탐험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홀리스톤 프리미엄 GPS드론 에이치에스 삼백육십 에스는 드론 입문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를 사로잡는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가벼운 이백사십구 그램의 무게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여행이나 야외 촬영 시 부담 없이 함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포케이 유에이치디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 생생한 영상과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피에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안정적인 비행과 정확한 위치 추적이 가능하며 자동 귀환 기능 덕분에 안전한 비행이 보장됩니다. 다양한 비행 모드와 긴 비행 시간으로 촬영의 즐거움을 한층 더해줍니다. 초보자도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직관적인 디자인과 스마트폰 연동 기능은 드론 조작을 더욱 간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장점들이 모여 홀리스톤 에이치에스 삼백육십 에스는 자신있게 추천할 수 있는 프리미엄 드론입니다. 여러분의 특별한 순간들을 이 멋진 드론으로 담아보세요. ICAT의 정품 icat 이십 드론 플라이 콤보는 진정한 가성비의 아이콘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드론의 뛰어난 성능과 고화질 촬영 기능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특히 에이트케이 비디오와 이 점 칠 케이 해상도로 촬영된 영상은 그야말로 예술적입니다. 지피에스와 headless 모드 기능 덕분에 조작이 간편하고 비행거리도 최대 십 킬로미터에 달해 자유롭게 하늘을 누빌 수 있습니다. 또한 고객 서비스가 매우 만족스럽다는 리뷰가 많아 믿음직합니다. 고장이 나더라도 친절한 에이에스를 통해 신속하게 해결할 수 있으니 걱정 없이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이 드론은 여러분의 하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ICAT 이십으로 멋진 촬영 경험을 즐겨보세요.